shot. what k i l l d I don't know. I'll we'll figure it out. Right, They're going to be I'm not even sure where to start. I'm not even sure where to s t I'm not even sure where to start. i n e e n sure where to start. I'm n o 어 인터벌 5로 됐네요. 어이씨. 이 시간만 많으면은아 어, 그렇죠. 음. 그것도 지원도 안 해주고. 양아치들. 그것도. 저는 뛰어다니는 동안 엘리베이터 타고 왔어요. 양아치들. 아니.

이걸 이런 식으로 기습을 한다고? 내가 먼저 치긴 했지. <laughs> <laughs> 야간 쓴만큼 회복되진 않네. 야간 무지막지썼네 <laughs> 오픈 파이어, 오픈 파이어. 죽을 때까지 쏴라. <laughs> 아군의 지원은 없다. 아군은 놀고 있다. 적군은 열심히 아이니드 해프 이러고 있는데 나는 지원이 없다. <laughs> 양아치들. 주는 데 이유가 있겠지. 오야, 저. 아이고. 오야저저저 뭐야 뭐야 뭐야. 아이고. 자꾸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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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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laughs> 아, 술탄쓸걸술탄이남았네 음? 다른 민간인 이군. 왜 이렇게 많이 맞았 대？어, 뭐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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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ishop, 시지요 <laughs> 무적이면 걱정할 필요가 없을 정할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 음. 함 i Okay, buddy. There's some e 何でそんなに気をつけているのか 아, 시쉬 <laughs> 아군 인줄알았 어요？아니, 아니, 아니. <laughs> 좀더 신중 해야 되겠 군. 자, 대충 외웠어요. 한 h 에 보내고요. 플레이! 플레이! 유잠고 a n 어어 På en. 남아있었어 감히 야다 정리하니까 들어오냐 <laughs> <laughs> 아. 댐배. Here goes. w e t h r 아, 폭파 전문가야? 나를 후회해 주면 안 될까, 얘네들이? 내가 맨날 건 이게. 노 노. I Go, go, go. you the bomb that? expert. That's right. Don't worry, you'll be fine. Just get this shit off me. Please. Mm. Now, Rick, this is definitely a pro. Is that supposed to make me feel better? You may be a pro, mm. but I'm a master. A fire alarm. It was triggered at a security office on that floor. Uh. So we will need to shut it off to get the elevators back online. 체크포인트 불 났겠지? 화장이 켜졌으니까 뭐 오늘 찾아와 탈출이나 하자 아니저 k a w o 누가 e r 수 h a z a w a t n 순간 키가 헷갈렸어 <laughs> 세이버 에, 네, 꼴랑 둘이 온거에요 그것도 도움도 안 돼. 음... 돈 터치 미! <laughs> 라고 돼있네 돈을 찾으라는 건데? 들리지도 않고. 응? 뭐야? 내가 누군지 안다고? Why you? find another way to the roof. Holiday, can you guys escort Mr. Bishop? We'll take good care of him. <놀놀놀놀> I... I'm pretty much done here. Um, Anystop, I'm gonna need to do some lab work. Alright, head back to the roof and sit tight. Maybe a while before we can get a ride out of there for you. Understood. Uh... 아, 난 길이 천장이라고 들은 적 없다. 나쁜 것들아. <laughs> 아, 혹시나 해서 또 천장인가 해서 봤더니 진짜 천장이네. 응? 아 내가 부순 거 떨어진 거구나. 뭐가 떨어지나 했네. 뭐야? 누구의 이런 흉악한 짓 하는 거? 민간인 상대로? 깡패인데? 보통 깡패가 아닌데? 일맨날 겹쳐 그니까요 어? 쥐지 잔인한 건데

엘시 카드지 이렇게 보 가지고 이렇게 가서 돌격한 다음에 이렇게 컨트롤로서 충전 써 가지고 쇼팅 파이어 오픈 파이어 아. 둘한테 다 퍼붓고 컨트롤 푼 다음에 다시 컨트롤 이안 되네 난, 난 무기를 버리고 싶은 게 아니라, 대체 술탄을 먹고 싶은 거야. <laughs> 아 세이브, <laughs> 이, 이 총알이 많이 나오네. 아, 야야야! 야, 야. 음. 감히 튀어나온다고? 잔인한 것들, 민간인을 어떻게 그렇게? 해? 아니, 반동 제어가 안 된다. <laughs> 훌륭하다 훌륭해. 아 이거 터진 거구나 화기가. <laughs> 혹시 모르니까, 블 맞을 다 같아. 좋은 화기였다다 내려가는건가? 뻔하죠? 왜 올라가는 척하다 내려가게 시키냐? 너무 못난 것들 아 둘이 안 입었다고?

나오긴 난 니들 한, 곁에 항상 있었단다. 니들을 가질 수없다면다 부숴버리겠어. 응? <laughs> 이 대사가 아닌 것 같은데, 이건 어디야? 난 여기가 길이야. 이제 기린가 보네. 문정기 터진가. <laughs> 대사가 좀 많이 바뀌었죠. 이런 이런 내던 대사 아닌데. <laughs> 얼떨결에 길을 찾아왔어요. 아이템 먹 아이템 먹는 공간이지라고 왔는데 그냥 길이었어. もうちょっとお前が。 야꽉 oh, yeah. 찼나 보네. 안먹어진는가 보니까. 왔어요. 왔어요. 아, 다부버리겠어에 들어가 보세요, 풀숲님. 좋은 한가이 되시고요. 응? 많이 쓸 거라고 예상하고, 약을 많이 주네. 잠깐 저기야. 여기 저기 저기야. 저기 거라고 생각도 못 해봤네. 그분인 줄 알았는데? 옆에 후회하는 건줄 알았는데? 와 어? 아... 살아있었네 아직 하나 이거 뭐지? 약간 이제 필요 없어지나 보다 이거 죽읍니까? Get 라 짜졌 <목소리> 네, 음, 놈이 여기 있다. 난놈이 아니다. 나는뽕농놈이 아니다. 야단, <목소리> 아, 과연? 과연? 저장 괜찮다? 기대 여기가 아니야? <함> 나이스 차. 사방에서 오는데? 집에 아니야? 아니 경우네 아니 길을 헷갈리게 만들어놨어. 내가 왔잖아, 이로. 음, 와서. 해 가지고? 오케이. 여기 쪽 이어지는 건가 보네. 아니야. 여기 온대잖아. 되게 온대고 2층 올라가서 잡고 옥상이고. 아니. 얼수가 어딘지 모르겠다. 음 적들을 제거하세요. 다제 거가, 안된 거였구나. 음. 감히 뒤통수 쳐. 어디야? 주 건물로 돌아가는 길을 찾아가십시오. 또 어디야 아니 가지가지 한다 아니 막혔어? 내가별별 짓을 다 하네? 내가누군 알면 날 도와줘야 될거 아니야 막혔어? 음. 걔안 보여. 떨어지는 건 아닌 것 같고 맴맴맴 여기 어디야? 개뜨거울 것 같은데? 약 다섯 개밖에 없어. 좀아껴어야되겠다 이제. 오케이 시치 하나. 길 제약하는 거 봐봐. 제약 회사 같아. 어떻게 하면 저렇게 순식간에 뼈 왔나 뭐 사람. 저 떨어진데 여기 또 어디야? 응? 어? 잠깐만 돌아가는 길 같은데 지금 이거? 아니. 시체 떨어진 거 보여준 걸로 봐서는. 어, 맞는데, 아이고, 뜨거워라, 씨. 설마 불타는 상태로 올라가?